저는 아미쿠스 렉스의 대표 정진숙 변호사입니다. 저는 그냥 마케팅 회사를 다니면서 다양한 사회 경험을 통해 법이야말로 우리 일상에 있고 누구나 다 누려야 되는 가치라는 것을 깨닫고 좀 늦은 나이에 사법시험을 공부를 했고요. 운 좋게 합격을 해서 로펌에 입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로펌에서 만나는 사건들은 이러한 법의 가치를 누구나 누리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지불 의사, 즉 돈 있는 사람들이 법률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법을 공부하게 된 어떤 철학과 이념을 실현하기 위해서, 즉 누구나 법의 가치를 누릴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뜻있는 변호사님들과 개발자가 모여 아미쿠스 렉스라는 회사를 설립을 했습니다. 이런 스타트업 기업에 불과한 우리 아미쿠스 렉스는 2015년부터 리걸테크 연구에 뛰어들었고, 그 결과 2019년 리걸테크 포럼을 맞이해서 어떻게 보면은 법률 분쟁의 핵심이 될 수 있는 법률 문서를 누구나 쉽게 당연한 권리인 듯이 작성할 수 있는 시스템을 선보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스템이 우리 법률 시장을 어떻게 변화시켜 줄 것인가에 대해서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시스템은 리걸테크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리걸테크란 법률의 단순한 소프트웨어부터 블록체인, AI 등 다양한 기술이 결합되어 탄생한 법률 서비스를 말합니다. 리걸테크를 통해 어떤 법령이나 변호사의 검색은 물론이고 전자증거 개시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미 법률 서비스의 효용이 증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아미쿠스 렉스는 이러한 다양한 리걸테크 분야 중 법률 문서 작성의 기술을 더해 보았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려운 정관이 몇 가지 입력사항만으로 자동적으로 완성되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좌측에 사실관계 등을 입력을 하면 우측에는 법률 문서의 형식에 따라 법적인 내용이 자동으로 현출됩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이러한 주소 검색 기능들의 편의 기능들이 들어가 있고요. 이러한 시스템을 우리는 법률 문서 자동 작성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러한 법률 문서 자동 작성 시스템을 통해 간단한 근로계약서, 복잡한 투자계약서뿐만 아니라 내용증명, 지급명령 신청서, 고소장, 소장, 그리고 지금 보시는 어려운 회사의 정관까지 다양하게 법률문서 자동 작성 시스템을 통해 문서를 자동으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방금 전에 봤던 이런 문서 자동화 시스템을 보기 이전으로 다시 돌아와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법률 문서를 어떻게 작성해왔죠? 직접 작성하기도 하고 샘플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방법 다 내가 어떤 내용을 작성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는지 고민이 들어가고 실제로 작성하는 데 있어서 많은 시간과 비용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로 무엇을 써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해결하고, 두 번째로 어떻게 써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설계했습니다. 그 법률 관계에서 가장 기본적이고 빈번하게 발생하는 어떤 대여금 변제 청구에 대한 법률 액션으로 내용 증명, 간단한 내용 증명을 작성하는 과정을 실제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좌측의 입력창은 간단한 질문과 대답을 하기 위해 필요한 작성 가이드 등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법률 전문가가 아닌 사람도 대답할 수 있는, 작성할 수 있는 사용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간단한 인적사항을 그냥 입력만 하더라도 내용 증명이라는 형식을 어떻게 써야 되지? 라는 고민을 할 필요 없이 적절한 곳에 자동으로 배치되고 작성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주소 검색 기능 등의 다양한 부가적인 기능들도 어떤 문서의 성격이나 필요성에 따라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소 검색 기능은 지급명령 신청서나 소장이나 고소장 이런 문서들에 대해서는 관할을 자동으로 찾아주는 기능이랑도 같이 연계되어 있습니다. 대여금 변제 청구를 하기 위한 어떤 요건 사실들을 간단히 입력을 하고 내용 증명의 목적인 법적 조치를 그냥 클릭만 하면 내용 증명이 지금 작성되는데 채 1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간단한 내용 증명은 물론이고 합의서 그리고 지급명령 신청서 등의 다양한 문서를 자동 작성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급명령 신청서의 경우에는 받고자 하는 금액과 받아야 되는 변제기 등을 입력만 하면은 그 변호사라든지 법률 전문가들이 입력해야 되는 청구 취지가 자동으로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당사자의 수라든지 아니면 소가 등을 이 시스템이 자동으로 인지를 하기 때문에 신청 비용이나 소송 비용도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 당사자를 입증하거나 법률 관계를 입증하기 위한 입증 방법들도 자동으로 찾아줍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신청서를 작성하고 난 이후에 제출해야 되는 법원, 즉 관할도 알아서 이 시스템이 찾아줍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미쿠스 렉스는 이 법률문서 자동 작성 시스템을 어떻게 구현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는 각 법률 문서에 필요한 요건사실이나 고소사실, 공소사실, 주요사실 등등 이러한 내용들을 분석을 합니다. 즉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이 수집한 데이터들을 구조화시킵니다. 그리고 시스템을 구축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구축된 시스템은 저희가 최근에 런칭한 로폼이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외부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우리 아미쿠스 렉스라는 회사는 스타트업 기업인데 2015년에 설립을 했고요. 3년, 4년이나 걸리는 시간을 이 시스템을 완성하기 위해서 정말 정말 열심히 연구하고 개발을 했습니다. 초기 모델은 변호사와 개발자가 만나서 그 변호사도 법률 용어라는 전문 용어가 있고 개발자도 개발 용어라는 전문 용어가 있는 각각의 진짜 전문가들이 만나서 뭐 이거는 이렇게 하면 여기 나와야 되고요. 요건 사실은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함께 해서 만들어 봅시다. 하지만 그냥 어떻게 보면 템플릿 같은 코딩의 간단한 개발처럼 보이더라도 입력하면 버그가 나오고 관할을 잘못 찾는 등의 어떤 시행착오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보신 내용증명 자동 작성 시스템, 아주 간단해 보이는 이것도 구축하기 위해서 고급 인력인 변호사, 고급 인력인 개발자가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들이기도 했었죠. 하지만 저희는 3, 4년간의 연구 개발 끝에 이제는 지금 방금 보신 내용증명 자동 작성을 개발을 모르는 변호사인 제가 1시간 안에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자동으로 코드가 완성되는 그런 시스템을 완성을 했습니다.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는 다양한 법률 문서 자동 작성을 빠르게, 빠른 속도로 상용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양한 법률 문서의 작성이 시스템화되고 자동화된다는 것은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어려운 법률 문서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시간과 비용을 절감해 줄 것입니다. 즉, 법률 업무의 효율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효율화를 통해서 우리 변호사들이 더욱더 심도 있고 질 높은 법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며, 이를 통해 법률 시장이 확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원하는 시간에 내 공간에 있는 PC를 통해서, 태블릿을 통해서, 그리고 내 손 안에 있는 모바일을 통해서 간단하게 어렵기만 생각했던 내용증명, 지급명령 신청서, 그리고 계약서, 고소장, 이런 법률 문서를 작성하게 될 것이며, 이러한 법률 문서 작성을 체험한 이용자들의 이러한 경험들은 기존에는 어땠죠? 고액의 소가의 소송시장이나 고액의 지불 능력이 있는 자문시장에 머물러 있던 법률시장의 진입 장벽을 허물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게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스템을 통하여 그동안의 여러 가지 정보의 부재라든지 높은 비용이라든지 이런 장벽들로 인해서 법률 서비스를 체험하지 못했던 이들이 법률 서비스를 체험을 하게 되고, 이들의 니즈는 자신만의 특수한 사례에 대한 1대1 케어라든지 아니면 변호사를 통한 human being 서비스라든지 하는 다양한 니즈로 확대되고 표출되면서 결국 온라인상의 변호사 자문 서비스 시장도 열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미쿠스 렉스는 리걸테크를 활용한 법률 문서 자동화를 통해 법률 수요의 증대를 견인하고 법률 시장을 확대할 것입니다. 즉 저희가 처음 출발했던 철학과 같이 법률이라는 가치는 누구나 누려야 되는 것이고, 우리는 곧 법률이 생활이 되는 세상을 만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